사장님께 먼저 양도가 되고 접수가 진행돼야 요 접수증이 나와야 사장님 개별을 또 접수를 해요.
네.
원래는 이게 다 빠져야 개별을 접수가 할 수 있는데 저희는 뭐 전국적으로 담당 공무원들을 잘 알아요. 그래서 이게 두 개 보유할 목적이 아니다. 하나는 빠져나가고 하나는 신청하는 거니까 받아달라고.
도대체 왜 전국 각지에서 디젤 트럭으로 몰려들까? 디젤 트럭을 만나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정리가 손쉬워집니다. 전국 무료 출장 견적과 최고가 매입, 디젤 트럭의 첫 번째 약속. 서류만 준비해 주시면 계약서 작성 후 화물차는 일 일 만에, 넘버는 최대 이십 일 이내 양도양수를 약속해드리겠습니다. 디젤 트럭의 두 번째 약속, 최대한 높은 견적으로 매입하여 금액적 손실을 줄여드리고 계약 진행 시 문제가 발생되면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디젤 트럭이 해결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화물 운송시장이 더럽습니다. 최근 지입 사기, 허위 매물, 먹튀, 서류 조작, 사기꾼들이 넘쳐납니다. 디젤 트럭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립니다. 꼭 디젤 트럭이 아니더라도 문제 발생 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식 허가업체와 상담하시고 진행하세요. 디젤 트럭.
사는 사람들은 이걸로 영업할 수는 없어요. 넘버를 찢어서 넘버는 딴 데 팔아야 되고, 차는 매매 상사로 이전해놨다가 그냥 뭐 회사에서나 개인적으로 사용하거나 영업 아니고 그런 용도로 판매를 해야 돼요. 가서 먼저 차를 볼까요?
그래요?
그래야지 최종적으로 금액 책정이나 이런 게.
이거 여기 나갈게요.
네. 이렇게 기술력이 발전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꼭 하세요. 사 채널로 전 사이즈로. 와. 야, 해가지고 이벤트로 이런 거 할까? 요즘에 중형 화물들이 어려우니까 이 점 오 톤 이상들로 공략하게 해야 되겠다.
오, 이벤트.
이벤트로. 어, 이거 하나 만들자. 어차피 근데 이 차량에 대해서 만약에 뭐 매매 상사로 넘어가도 수출로 넘어가도 작업하려면 좀 복잡하긴 해요. 사장님께 먼저 양도가 되고 접수가 진행돼야 요 접수증이 나와야 사장님 개별을 또 접수를 해요.
네.
원래는 이게 다 빠져야 개별을 접수가 할 수 있는데 저희는 뭐 전국적으로 담당 공무원들을 잘 알아요. 그래서 이게 두 개 보유할 목적이 아니다. 하나는 빠져나가고 하나는 신청하는 거니까 받아달라고 공문을 또 저희가 작성을 해서 거기다 기관에다 보내야 얘네가 또 접수를 해줘요. 그게 최단기로 빨리 땡겨야지. 그리고 사장님 거는 어차피 차는 안 세울 거예요. 마지막 계속 일을 하시다가 신차 그 등록하는 거 이틀에서 적으면 이틀, 또 길어봤자 사 일 안쪽은 조금 쉬셔야 되고 최대한 단기로 좀 땡길 거예요.
네. 네.
그, 요거는
환급은 누굴 통해 받는 거지?
어떤 거요? 환급은 제가 이전된 등록증 드리잖아요. 그 담당자한테 사진으로 보내주고 어, 내 거 이거 빠졌다.
네. 저, 제 뭐 들고 있는 거? 음.
어, 환급해달라 하면 해줘요.
음.
하루하루 일자 계산해서 얘네가 해줘요. 그리고 다 끝나면 이렇게 기존 사업자는 그대로 가져가시고, 음, 요거는 이제 이전 과정을 설명해 놓고 요거는 참고하시면 되고, 요거 원본을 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다 끝나면 개별을 얘기하는 거예요. 삼 점 오 톤 이전된 등록증이랑 화물운송 허가증이 새로 나와요.
네.
어, 용달가 가지고 있잖아요.
네.
요거는 이제 다 지금 반납할 거고, 요거 두 개 들고 기존 사업자를 들고 세무서 가는 거예요.
세무서.
예, 기존 사업자랑 세 가지 들고 다시 정정할 거예요.
네. 네.
이거를 변경 이제 개별로 바꿔야죠.
네.
예, 정정을 해서
이 용달에서 이제 개별로 바꿨는데 이제 바꿔달라.
그렇죠. 예, 예, 허가증이 틀려졌으니까.
네. 그럼 이제 그 바꾼 내용을 이제 사진 전송을 해달라는 거예요? 이 차장님한테?
예, 차장님, 차장님한테.
아,
예. 최종 납부할 금액은 또 신차 하시는 분이 있어서 바로 접수할 거예요. 근데 그 접수증이 나와야 요 개별도 빨리 접수를 해야 차 나오는 타이밍하고 어느 정도 맞거든요.
아, 네, 네. 음,
그래서 바로바로 손님들이 있으니까 진행되는 거지. 세월아 네월아 하나 넘버 매입해놓고 팔, 비싸게 내놓고 팔릴 때까지 계속 질질 끌고 이러면 이도저도 안 된단 말이에요. 어, 알겠습니다.
다 되셨죠?
다 됐습니다. 가시죠.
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